왜? 발이잖아. 발인데 왜 그래?
그러니까
아, 발이잖아.
<laughs> 싫어 싫어.
왜 이렇게 승질을 내? 왜 이렇게 꼬라지를 부려? 왜 이렇게 꼬라지 부려? 아!
아 귀여워.
왜 이렇게 꼬라지 부려? 아, 얘 얼굴 좀 찍어봐. 왜 이렇게 꼬라지 부려?
아까
어? 너 왜 이렇게 꼬라지 부려? 안고.
나한테 오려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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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.
엄마한테 왔어.
안고 왜 이렇게 꼬라지 부려?
싸움꾼 파이터.
파이터야? 다시 올려봐 빨리.
앙코 이리 와. 그렇지. 이뻐라.
아니야, 내 다리는 근데 아까부터 계속 그러고 있었어. 계속 그러고 있는데 냅둬봐.
들어간다.
그럼 안 보이잖아.
나오겠지. 발로 해봐. 발로 해봐.
해봐. 지금? 잠깐만.
승질냈어.
아니야, 아니야. 자나? 이제? 자리 잡았어? 아직 못 잡았어?
이제 좀 잡았어.
자리 잡았나? 아니, 아니, 들추지 마. 자리 잡게 냅둬봐. 자리 잡았어?
아니 아직 됐다.
어, 됐나? 어, 된 거 같아.
자기가 구멍 낸 대로 코를 내밀었어 지금.
그래?
구멍 난 쪽으로. <laughs> 다시 집어넣었어.
그래?
응.
어씨.
나왔어 나왔어.
나왔어? 화났어?
<laughs> 지금 또 나한테 오잖아 자꾸.